네, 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먹고 사는 남자 코먹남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 비트토렌트 코인이고, 이 코인 같은 경우 여러분들 지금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시즌입니다. 왜냐? 과거 구월, 시월, 십일월에 이 상승이 나왔던 똑같은 재료가 이번 연도 구월, 시월, 십일월에 또 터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이요. 그러면 똑같은 재료가 시장에 또 터진다라는 거는 그때 같은 재료로 상승이 나왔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를 여러분들이 정말 공략을 잘 하셔야 되고 전략을 세워나가기 너무나 매력적인 타점이 나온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보셔야 됩니다. 게다가 지금 그런 재료를 앞두고 있는 상황 속에서 재단과 기관들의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집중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는 이들의 움직임에 맞춰서 가격의 방향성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 일정만큼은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 어떤 재료가 구월, 시월, 십일월에 또 터지는지 이 내용까지도 꼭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미국 상황이 좀 어떤지를 먼저 좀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게 이 미국에 따라서 좌지우지가 되기 때문에 미국이 현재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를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가져왔는데요. 삼 년 이내로 심장마비 온다. 투자대부가 경고한 미국 부채라는 내용인데, 이 기사가 최근 나온 기사는 아닙니다. 언제부터 나온 기사냐? 바로 삼월 오일에 나온 기사입니다. 즉 이번 연도 일 분기 때부터 뭐 이 분기, 일 분기 때부터 이 미국의 부채에 대해서 심각한 문제가 나오고 있다라는 식의 이야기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이 미국 부채가 대략 삼십육 조 정도 추정된다라고 하는데, 이거를 막지 못하면 미국이 부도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소식들은 어떻게 보면 삼십육 조라는 부채는 사실로 확인된 거잖아요. 그러면 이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가 이 부채 관련해서는 어떤 식의 대응을 하려고 했을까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으로 달러 패권 방어에 나서게 됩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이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제일 먼저 공약을 발표한 내용이고, 실제로 법안 발의까지 최근에 마, 어, 마쳤죠. 이 스테이블 코인은요, 어, 그동안 이 코인이라는 시장이 법 테두리 밖에 좀 존재했다라고 한다면 규제를 좀 강화하게 되면서 이제는 법 안에 코인이 존재하게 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안전자산으로 분류할 수 있는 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그러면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어떻게 달러 패권 방어, 즉 부채를 줄일 수 있을 것인가, 그 점이 좀 궁금하시잖아요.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이 발의가 되게 되면서 이제는 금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더 이상 투기 자산 아니야, 디지털 금으로 판 바뀐다 라는 내용들이 나와주고 있고, 이게 무슨 뜻이냐? 제가 아까 이제는 코인이 법 테두리 안에 존재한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럼으로 인해서 이제는 회색지대가 사라졌고 이제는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됐습니다.
이 안전자산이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달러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금이 있겠고요. 뭐 채권이 있겠고, 그 다음에 뭐 부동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안전자산에 많은 분산 투자를 하고 계시죠. 어, 외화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 금 아니면 부동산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 각각의 상황에 맞게 투자를 하시고 계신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근데 이 자리에 이제 뭐가 포함이 된다? 바로 코인이 포함이 된다. 왜냐? 트럼프는 이 코인을 금으로 대체하게 되면서 이걸로 부채를 막으려는 속셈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미국 시장에서 코인을 우리는 이제는 결제 수단으로 사용할 것이다 라고 엄포를 해놓은 상황으로서 다른 나라들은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코인을 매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코인으로 거래가 가능해지게 되고 그걸로 부채를 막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비트코인 자체가 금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요가 들어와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번 하락은 구조적 흔들림일 뿐 기관 매수세는 유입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 다음에 익명 고래는 최근 한 달 동안 비트코인 천오백이십일 개를 축적하는 등 굉장히 강력한 매수 흐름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즉 그래서 비트코인 금 패턴 따른다, 조정 후 목표는 육십만 달러라는 이야기들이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 육십만 달러가 허무맹랑한 소리 같다라고 저도 생각은 합니다. 근데 우리는 중요한 게 육십만 달러를 간다? 여기에 포인트를 두는 게 아니라 그만큼 금과 같은 패턴을 띠게 되면서 금이 지금 얼마큼 올랐어요? 우리 십 년 전만 해도 아, 금 그때 사둘걸, 아, 금 그때 팔지 말걸 이런 식의 입장을 밝히고 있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역시도 앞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조정 후 목표는 뭐예요? 조정? 지금 조정이 나와주는 건 뭐예요? 시장의 관세 또 금리에 대한 악재가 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건데 이런 조정에 오히려 기관과 고래들 이런 사람들은 매수를 하고 있다. 즉 앞으로의 목표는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결론을 지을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강세장은 아직 안 끝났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구월 시월 대반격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나와주는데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바로 이 구월 시월입니다. 왜냐? 중국의 경기 부양책이 실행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게 구월에 이제 한번 실행이 된다라고 하는데 이 경기 부양책이랑 또 하나 중요한 게 구월에 금리 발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금리 발표가 구월에 있고요. 중국의 경기 부양책 발표가 구월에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한 이유가 뭐냐? 우리는 이미 과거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그리고 사 분기 이때 불장이 찾아왔잖아요. 이때 불장이 찾아왔던 이유가 금리 인하와 중국의 경기 부양책 때문입니다. 즉 과거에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던 패턴이 구월에 다시 한번 등장하게 되면서 역대급 불장을 예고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내용 정리한 거 지금 여기 있는데 이 내용을 지금 다 말씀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내용은 한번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 경기 부양책이랑 미국 금리 인하가 이 비트코인 시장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상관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꼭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것보다 당장에 구월과 시월에 이런 금리 인하와 중국의 경기 부양책 발표로 인해서 시장의 불장이 찾아오기 직전 우리가 지금은 조정이 나와주는 구간에서 전략을 세워나가야 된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차트를 통해서 이 조정 구간에서 어떤 식으로 전략을 세워나가야 되는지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차트를 통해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중요하게 알려드릴 내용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인데요. 이 lockup 해제란 일정 기간 동안 묶여있던 코인이 자유롭게 거래소에서 거래되거나 전송될 수 있게 되는 시점을 뜻합니다. 주로 프로젝트 팀 아니면 초기 투자자, 사모 투자자, 재단, 기관 지갑 등이 보유한 토큰의 과도한 시장 유입을 막기 위해 일정 기간 동안 이 매도하지 못하도록 lock-up을 설정해 두며 그 기간이 진행이 되면 전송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즉 쉽게 말씀드려서 한 번에 고액으로 매수한 사람들이 한 번에 물량을 풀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러한 과도한 하락을 만들지 못하게 막아둔 방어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만 잘 알고 있어도 재단, 기관, 고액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 물량에 대한 소각에 맞춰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을 예측해 볼 수 있게 되는 거고, 지금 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제가 활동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한 자료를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칠삼삼 일삼사오 번으로 참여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앞으로 이 lockup 해제가 될 코인의 종목과 어떤 재단, 어떤 기관에서 lock-up을 언제 하게 될지, 그리고 얼마큼의 물량이 쏟아져 나오는지 등등 다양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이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는 내용인데요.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이 내용 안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그리고 현재 가격이 얼마큼 되고 마켓에서 이 시가총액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어떤 기관이 얼마큼의 물량을 언제 소화시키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여기서는 뭐 다양한 정보들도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 펀딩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투자처, 그리고 브이씨에스, 아까 lockup 해제 일정이 이 투자랑 벤처 투자 이런 사람들이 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런 기관들이 현재 어떠한 전략을 세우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은 아무래도 좀 한정적입니다. 왜냐? 유료 결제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영어로 되어 있고 한국에는 상장되어 있지 않는 그런 코인들까지도 포함되어 있어서 처음 접하신 분들이라면 이 내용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보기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제가 유료 결제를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일정에 대한 내용들은 따로 정리를 해드리면서 이 내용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오 년 최근에 정리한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한 종목들 이런 식으로 자료들이 보일 거예요. 이 중에 이 트럼프 lockup 해제 일정 전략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자료가 하나 나오게 되고 이 자료를 한번 쭉 살펴보시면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Confidential Document, 그러니까 언락 그리고 언제 소각되는지 스케줄에 대해서 정리를 해둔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보시면 이 트럼프 밈코인이죠. 그래서 언락 스케줄, 언제 언락이 되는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런 식으로 정리를 쭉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현재 얼마큼의 종목들을 얼마큼의 물량을 현재 소각을 시켰고 lockup 해제를 했는지에 대한 정리를 이런 식으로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팔 일이죠. 이때 첫 번째로 이때 약 전체 사 퍼센트의 물량이 언락이 됐고요. 그리고 사월 이십 일에도 이런 식으로 언락이 됐고 그 다음에 칠월 십팔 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보이시죠? 이때도 토큰이 역시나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내용은 좀 안 보이실 텐데 이 내용이 정말 중요한 게 앞으로의 일정, 그러니까 지금 칠월까지는 나와줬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팔 년까지 현재 얼만큼의 토큰이 해제가 될지에 대한 내용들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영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보시는 것과 같이 한국어 버전으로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거겠죠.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전략을 세워나가야 될지. 그러니까 주요 lockup 해제 일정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전략을 언제쯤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에 대한 일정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정들을 미리 알고 있었던 구독자분들은 보시면 이게 트럼프 종목의 실제 차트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 제가 일 차 lockup 일정 언제라고 말씀드렸죠? 이 내용을 한번 보면 일 차 lockup 해제가 언제? 사월 십팔 일에 한번 있었고요. 그 다음에 칠월 십팔 일에 있었습니다. 자, 사월 십팔 일, 칠월 십팔 일 기억해 봅시다. 그리고 나서 차트를 통해서 사월 십팔 일 먼저 찾아볼게요. 에이프릴 십팔 일 보이시죠? 딱 사월 십팔 일이 딱 이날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lockup 해제 이후에 단기간 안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고, 이 상승분이 현재 굉장히 좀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 보시면요, 단기간 안에 얼마큼 이 정도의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lockup 해제 일정 언제였죠? 칠월 십팔일이었죠. 자, 그래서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놓고 칠월 십팔일, 칠월 십팔일 찾아보면 딱 이때입니다. 보이시죠? 칠월 십팔일. 칠월 십팔일 보이실 거고, 그 다음에 칠월 십팔일이 딱 이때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그 전부터 조금씩 상승이 나와주더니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바로 단기적인 상승이 나와줬고, 이전과는 다르게 조금 조금 상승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캔들이 좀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며칠 안 되는 기간 동안 이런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lockup 해제 일정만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고 계셔도 우리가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과 해당 자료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밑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죠? 제 개인 번호거든요. 제 번호로 공일공 오칠삼삼 일삼사오 번으로 참여라고 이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요. 옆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종목명까지 같이 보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러면 그 코인에 맞는 일정을 확인한 후 구독자분들에게 맞춤형으로 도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 코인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정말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이 지니어스 Act 법안, 미국의 하원을 통과하게 되면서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일본 역시, 중국 역시, 홍콩, 그리고 우리나라 역시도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 추진에 나서게 됐고, 그로 인해 앞으로는 정부가 인정한, 나라가 인정한 코인들이 새롭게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그러한 코인들은 정부가 인정한 코인들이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투자를 해볼 수 있게 되겠죠. 더 나아가 대기업의 코인이라는 것들도 생겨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성 코인, 그리고 엔비디아 코인, 그리고 구글 코인, 이런 것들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러한 코인들이 시장에 대거 쏟아지기 전에 이 lockup 해제 일정들을 전부 확인해 볼 수 있는 이 내용들만큼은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전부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놓고 우리가 집중을 좀 해보자면 결국에는 지금 자리가 저점이다라는 거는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다가 거래량이 터져줬을 때 그 저점 부근을 쭉 이어보면요, 한 점에서 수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점에서 반등 나와줬죠. 이 점에서 닫자마자 매집 이후에 반등 나와줬죠. 이 점에서 닫자마자 매집 이후에 반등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는 매집 구간이 좀 짧았습니다. 왜냐? 지금 물려있던 개인들의 매도세가 여기서 다 털렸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급등이 쉽게 나왔지만 이런 자리에서 물려있던 개인들이 있죠. 그런 물량을 좀 소화시킬 기간이 좀 많이 필요했기 때문에 좀 길어졌고, 그런 과정이 여러 차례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더 긴 매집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시장에 악재가 등장한 것도 물론 한 몫을 하고 있고, 근데 오히려 그런 악재가 등장하고 매집 기간이 길어지면서 누가 물량을 확보하고 있다? 기관, 재단, 고래들이 확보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그들의 매수세에 따라서 전략을 잘 세워나가는, 즉 매수 전략을 잘 세워나가면 급등 나오기 전에 매수해서 급등 나온 이후 매도하는 그런 식의 투자가 가능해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차트라는 게 실시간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백 퍼센트라는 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점 잡는 걸 제일 어려워하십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제 번호로 비트토렌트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그리고 차트를 통해서 변화하고 있는 가격 흐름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공유를 좀 해드릴 예정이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비트토렌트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통해 수급과 흐름을 예측해 볼 수 있었고, 여기에 더해 아까 말씀드린 이 락업 해제 일정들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같이 가져가 보신다면 더욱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거기 때문에 오늘의 종목에 대한 이 락업 해제 일정들까지도 꼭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시간으로 변하는 가격 변동성에 바로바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시장에 어떠한 재료들과 이런 모멘텀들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들이 오르게 되는지 내리게 되는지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개인적으로 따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떠한 재료나 이슈가 뜨게 되면 바로 안내를 도와드리면서 이 변화하는 가격에 대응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 관련해서 관세에 대한 문제라든지 아니면 락업 해제, 소각 일정 혹은 금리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더 나아가 그러한 재료들과 수급들과 일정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좋을 만한 종목들 역시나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유월 십이일에 제가 삼천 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종목에 대한 이 제 생각, 매수 매도 손절가에 대한 내용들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뿐만 아니라 사월 이십삼일에는 버추얼 프로토콜 종목에 대한 내용들도 공유를 좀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육 년 초반에도 제가 솔레이어 종목을 통해서 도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드렸던 종목들이 어, 상승이 나와줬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방에 계셨던 구독자분들 이천이십오 년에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종목 공유와 시장 상황 더 나아가 영상을 통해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방까지 한번 같이 입장하셔서 이제는 혼자 하는 투자가 아닌 여기 계시는 삼천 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칠삼삼 일삼사오 번으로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거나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더보기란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링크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요, 이렇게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 여기서 신청코드 코먹남 제 이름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 원하시는 어, 상품, 원하시는 거 클릭해 주시면 중복 가능하니까 전부 받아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선택한 것들 중 어, 보내드릴 수 있는 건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저는 한 명이고 여러분들은 여러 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정확하게 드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문자로만 하게 되면요, 제가 누락하는 것들도 좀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거는 기록으로 좀 남기 때문에 제가 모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이 방법을 선택하게 된 것이고, 이러한 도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좀 시드머니를 불려나가실 수 있는, 더 이상은 손해보는 투자만 하지 않으시게끔 제가 도움을 열심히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원하시지 않는다면 제 영상만 시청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이 코인이라는 게 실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시간으로 속보로 인해서 급등 나오고 조정 나와주고 이런 식의 움직임인데 실시간이 여러분들이 좀 힘드시잖아요. 아무래도 볼 일이 있고 본업하느라 차트를 계속해서 보고 있기 힘드시기 때문에 이러한 실시간 속보들로 인해서 도움도 받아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타점 나오게 됐을 때 바로바로 진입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이벤트 참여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